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에게 가장 큰 행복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어떤 사람은 원하는 물건을 얻을 때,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들과 원하는 일을 할 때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사라지면 또다시 새로운 행복을 찾아 헤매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과 교제할 때에만 참된 행복을 누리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이 없고 결국 허무와 공허만 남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기 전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 속에서 가장 큰 행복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죄가 들어온 후 그 행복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다시 교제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회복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세상에서 찾는 행복이 아닌 하나님과 교제하는 참된 행복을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주님의 얼굴빛 가운데 즐거워하며 주의 이름을 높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